이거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법원이 원물 반환이 불가능하다는 사유로 판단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럼 현금을 이거 수억이나 되는데 당장 마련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거 불가능한데 그럼 건물 팔아야 되는 건가요? 의뢰인께서는 상속세 납부를 위해서 불가피하게 선택을 한 것이었지만 이것이 소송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변수가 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와 노후 대비 상속 법률을 함께 고민하는 법률 파트너 낭만로이어 서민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동생들이 유류분 소송을 걸어왔는데 무조건 현금으로 달라고 합니다. 저는 당장 현금이 없는데 건물을 팔아서라도 줘야 하나요? 상속 분쟁 상담을 하다 보면 열의 아홉은 이 질문을 하십니다. 유류분을 줘야 하는 건 알겠는데 이걸 돈으로 줘야 하냐, 아니면 물려받은 부동산 지분으로 줘도 되냐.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왜냐? 당장 수억, 수십억 현금이 없는데 법원에서 현금으로 줘라 판결이 나오면 알짜배기 부동산을 헐값에 경매로 넘겨야 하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수행했던 사건 중에서 시가 30억 원 상당의 상가 건물을 두고 벌어진 치열한 원물반환 대 가액반환 싸움, 그리고 의뢰인의 아찔한 실수로 패소할 뻔했던 사건을 어떻게 뒤집어서 승소했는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아주 쉽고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류분 반환 방식에 관한 아주 중요한 법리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유류분 청구를 받았을 때 무엇으로 반환을 해야 될까요? 대법원 판례는 일관되게 원칙은 원물 반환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상속받은 것이 아파트라면 아파트 지분으로, 토지라면 토지 지분으로, 주식이라면 주식으로 반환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깔끔하게 현금으로 정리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이는 예외 요건에 해당하거나 당사자 간 합의가 있을 때에만 가능합니다. 법원은 원물 반환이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금전배상을 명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증여받은 부동산을 이미 제3자에게 매각을 했다거나 건물이 멸실된 경우, 이런 경우가 있겠죠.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증여나 유증받은 부동산에 근저당권을 설정을 했다면 이것이 원물 반환이 불가능한 사유가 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소개할 사건이 시작됩니다. 제가 피고 대리인으로 참여했던 실제 사건입니다. 의뢰인은 장남으로 선친으로부터 시가 30억 원 상당의 상가 건물을 유증받으셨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다른 형제자매들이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문제는 이 상가가 아주 노후했고 15명 정도 임차인이 입주해 있어서 처분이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원고들은 복잡한 건물 지분은 필요 없다, 우리 몫을 현금으로 지급하라 라는 가액 반환 청구를 주장을 했고요. 우리 의뢰인께서는 당장 현금 마련이 불가능하다, 법적 원칙대로 건물 지분으로 반환하겠다는 원물 반환 주장을 했습니다. 저희는 원물 반환이 원칙이라는 법리를 근거로 강력히 주장했고, 재판부도 이에 공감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소송이 순조롭게 진행되던 어느 날 상대방 변호사로부터 추가 서면이 도착했는데 내용은 이랬습니다. 피고가 해당 건물에 거액의 근저당권을 설정했습니다. 더 이상 온전한 원물 반환은 불가능하니 가액 반환을 해야 합니다. 급하게 등기부등본을 확인해 보니까 정말로 수억 원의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즉시 의뢰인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대표님, 건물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 변호사님, 상속세 납부기한이 다가오는데 현금이 없어서 제가 세무서에 건물을 담보로 제공했습니다. 이게 문제가 될까요? 대표님, 이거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법원이 원물 반환이 불가능하다는 사유로 판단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럼 현금을 이거 수억이나 되는데 당장 마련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거 불가능한데 그럼 건물 팔아야 되는 건가요? 의뢰인께서는 상속세 납부를 위해서 불가피하게 선택을 한 것이었지만 이것이 소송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변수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법원 입장에서는 소송 중에 피고가 임의로 담보를 설정했기 때문에 깨끗한 소유권을 이전할 수 없다라고 판단해서 현금 지급 판결을 내릴 가능성이 매우 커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전문 변호사가 아니죠. 선생님, 지금 당장 근저당권을 말소하셔야 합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즉시 서울보증보험을 통한 납세보증 상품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부동산에 걸린 근저당을 풀기 위해 보증보험증권으로 세무서의 담보를 대체하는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문제가 있었는데요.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재판 선고가 나기 전에 이걸 맞춰야 됐거든요. 그래서 의뢰인과 손발을 맞춰서 신속하게 보증보험을 끊어서 세무서에 제출하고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말소시켰습니다. 그리고 법원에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재판장님, 잠시 근저당권이 있었지만 지금은 깨끗하게 말소되었습니다. 저당권에 제한이 없는 상태로 회복되었기 때문에 판례에 따라 예외적인 사정이 해소되었습니다. 다시 원칙대로 원물 반환을 명해 주십시오. 결과는 완벽한 승소 판결이 났고요. 재판부는 피고는 원고들에게 부동산 지분을 이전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빠르게 정확한 해결책으로 대응한 덕분에 수억 원의 현금을 급히 마련해야 했던 위기에서 건물 지분 일부만 이전하는 것으로 사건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사건의 교훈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유류분 반환은 원물 반환이 절대 원칙이다. 둘째, 소송 중에 재산에 손을 댈 때는 반드시 변호사와 미리 상의해야 한다. 의뢰인의 작은 실수가 소송의 판도를 뒤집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험 많은 전문가와 함께라면 꼬인 실타래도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상속이나 유류분 문제로 고민 중이신가요? 법이 차갑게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그 속에서 의뢰인의 삶을 보호하는 가장 따뜻하고 현명한 해결책을 찾아드리는 것이 저희 청성의 목표입니다. 그러니 혼자 감당하지 마시고 저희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